순서입니다. 어, 곧 있으면 엘에이치 사장님께서 도착을 하시는데 공항공사 발표 마치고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국제공항공사 기획조정실장 양화열입니다. 어, 영종도와 인천공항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어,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네, 피피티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제가 발표 순서는 첫 번째로 영종도와 인천공항의 성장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어, 그간에 인천공항이 영종지역 사회에 어떻게 어, 기여를 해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앞으로 영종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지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예. 어, 그러면 제가 그 화면을 준비할 동안에 어, 말씀으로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삼십여 년 전 영종도는 네 개의 섬으로 구성된 인구 구천 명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주요 산업은 어업과 염전이었고 육지를 오가기 위해 배를 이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영종도는 금년 삼월 통계에 따르면 인구 십이만 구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려 십삼 배가 넘게 증가한 것인데요. 같은 기간 동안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놀라운 성장입니다. 아, 국내 섬 중에서는 제주도와 거제도에 이어 삼 위에 해당되는 인구입니다. 어, 면적 또한 일 점 육 배가 증가하였으며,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대규모 호텔, 리조트, 신도시가 들어선 국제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인천공항 또한 규모적으로 이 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오늘날 인천공항은 여객 일억 명, 화물 육백삼십만 톤의 수용 능력을 갖춘 전 세계에서 국제 여객 수준으로는 세계 삼 위입니다. 어, 이러한 외형적